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11월 2일 목요일입니다. 어느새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 만남주선해드리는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나는 동기부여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저께 방송을 드렸죠. 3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똑같이 몸이 아파가지고 헤어질까 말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같이 아프면 같이 죽으면 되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또 전화가 왔더군요. 전화가 와가지고 다 좋은데 남성분이 그러더군요. 내가 방광을 드러내면 성관계를 못하고 부부관계를 못하는데 인생을 살아가는 재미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 방광을 드러내는 수술을 못하겠다고. 그러면은 죽는 일뿐이 없습니다. 죽는 일. 방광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것은 의학적으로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마음대로 하시라고. 그리고 꼭 사랑을 나눠야 될 것은 꼭 육체적인 사랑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사랑도 있는데 말이죠. 뭐 저쪽에서 밥을 먹으면 꼭꼭 씹어가지고 단물은 본인이 삼키고 쓴물은 상대방에게 놓아주면 되지 않겠느냐고. 참 안타깝다고 말이죠. 그런 것 때문에 결정을 못하면 조금 있으면 늦어진다고. 그때는 수술을 해도 늦었다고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서두르시라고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말이죠. 각자가 바라는 이상형이 다 다릅니다. 제가 말이죠. 이분은 남성분이신데 2, 3개월 전이십니다. 2, 3개월 전에 저희 모임에 나오셨죠. 카페 회원이시죠. 전문직 중에 근무하시는 분인데 보시니까 많이 이렇게 나이가 뭐 70이니까 70 정도 들어 보이시더군요. 그런데 여성분만 이렇게 만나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름다운 여성을 해드렸는데 말이죠. 집도 가깝고. 그런데 그 이튿날 전화가 왔습니다. 에디정님, 나는 능력 있는 여성을 원한다고. 재력 있는 여성을 원한다고. 체력이라, 체력이라. 알겠습니다. 그럼 재력 있는 여성 조건 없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구로 쪽에 사시는 건물도 가지고 계신 분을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통화를 조금 하다가 말았습니다. 내가 전화를 드려봤더니 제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능력도 있고 우리 집 근방에 그렇게 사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너무 멀다고. 그래서 내가 예끼 여보시오, 정신 차리시라고 말이지. 나이가 들었으면 나이값을 해야 되는데 지금 무슨 그런 걸 따지냐고. 지금 좋기만 하면은 비행기 타고 와서도 만나고 부산에 가서도 만나고 대구에 가서도 만나고 지금 그 시대에 살고 있는데 무슨 지금 같은 서울 경기권에서 멀다 가깝다 너무 멀다 또 체력이 있으니 또 뭐 가까이 사는데 체력이 없으니 또 체력이 없어서 또 가까이 살아도 안 된다고. 정신을 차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신을 말이죠. 이래서 안 되는 겁니다. 이래서 친구를 만나는 것도 체력 좋지요. 체력. 여성분도 체력 있는 사람을 따지는데 어느 여성분은 체력 같은 거 안 따집니다. 사람이 마음에 들고 또 정신이 이렇게 똑바로 박힌 사람이면 오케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능력을 많이 찾으시는데 능력은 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손을 만지려니까 왜 이렇게 끔찍한지 그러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남성분들은 여성분들 인물을 많이 보십니다. 대체적으로 비주얼을 많이 보시는데 이분은 비주얼 플러스 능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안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망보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탈퇴를 하셨습니다. 탈퇴. 그러더니 며칠 전에 보니까 또 카페에 가입이 돼 있으시더군요. 어디든 가든 본인이 원하는 사람은 저 하늘에 나가서 만날 수 있을라나 못 만날 것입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56세 되셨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1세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63세 되셨습니다. 참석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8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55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전문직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처음 참석하시는 분입니다. 남성분 58세 개인 사업이십니다. 남성분 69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제가 나오시라고 하였습니다. 맞을 만한 분이 계셔서 나오시라 하십니다. 이 여성분이야말로 능력이 되시는 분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우리는 겨울이라고 하죠. 겨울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말이죠. 만약에 말이죠, 우리의 시간이 무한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인생에 대한 고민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겠지요. 또 모든 것을 이렇게 미루어 두어도 되겠지만 우리의 시간이 무한하다면 능력과 조건을 진지하게 보지 않아도 될 텐데 말이죠. 그러나 말이죠, 우리의 시간은 명백히 유한입니다. 유한. 사랑과 죽음, 오로지 그런 것이 다른 사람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만 그것은 명백한 오류입니다. 오류. 물론 우리에게 시간은 자원이기도 하죠. 시간은 말이죠, 한정된 그런 자원이기 때문에 곧바로 결론이 도출되기는 참 힘이 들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 살아있는 시간이 돼야 되는데 죽은 시간이 되면 안 되겠죠. 지금 우리는 죽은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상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죽은 시간을 보내고 나면은 어느덧 내 나이는 황천길로 가는 그런 나이가 돌아오겠죠. 우리 회원님들, 존경하는 회원님들, 조금만 좀 깊이 생각을 해보시면 답이 나올 것입니다. 살아있는 시간을 추구합니다. 살아있는 시간. 죽은 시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